요즘 아주 그 날이 습도가 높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늘 건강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집안의 그 재정적인 가치를 크게 그 끌어올려 줄 수 있는 그런 확실한 방법은 될 수 있다면 그 집의 환경을 두 가지 색을 꼭 적절히 섞어주는 것인데요. 돈을 끌어당기는 그런 붉은색, 그리고 집안의 그 번영을 지속적으로 유치시켜 줄 수 있는 바로 녹색입니다. 가정의 그 풍수 인테리어 차원에서도 이런 내용은 꼭 필요하고요. 개인이 사용하는 모든 그 제품이나 의상, 소지품, 기타 그 액세서리에서도 이런 내용이 기본이 되면 아주 좋습니다. 빨간색이 좋다고 해서 또 모든 그 공간에 도배되다시피 또 붉은색으로 또 과하게 몰릴 필요는 없습니다. 이땐 또 오히려 에너지의 그 흐름이나 또 균형에 방해가 됩니다. 이런 경우 금전운에 더 약하게 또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이고요. 색이 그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모든 색을 우리가 그 고려하기란 쉬운 일은 아닙니다. 그런 그 현실의 제한을 감안을 해서 풍수에서 그 권장을 하는 그 두 가지 색이 바로 붉은색 그리고 녹색의 균형입니다. 세계 모든 그 지폐는 녹색과 붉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녹색이 아마 거의 그 대부분이고요. 녹색을 지폐로 사용을 할 때 제조 비용의 그 이점도 있고요. 위조나 변조의 그 식별에 또 용이할 수도 있고요. 여러 그 이유가 제시되고 있는데 그 가장 중요한 그 이유가 또 한 가지 있습니다. 녹색의 지폐는 그 돈에 대한 긍정적인 그 에너지를 유발하기 때문입니다. 이런 이유로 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의 그 지갑에도 권종별로 또 모든 권종이 골고루 또 지폐는 들어있을수록 좋고요. 이때 또 아주 그 중요한 그 풍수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. 푸른 그 배춧잎인 바로 이 10,000원짜리를 활용하는 그 풍수 방법입니다. 지갑 속에 그 10,000원짜리가 5장, 8장, 9장 이런 그 개수로 들어있게 되면 크게 그 목돈을 주게 되고요. 또 문서를 잡는 또 그런 암시가 이 속에 들어있습니다. 횡재수를 불러들이는 그런 숫자의 암시도 들어있고요. 지금 여러분들의 그 지갑 속에 이 10,000원짜리 그 지폐가 개수로 말이죠. 이런 그 개수가 들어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때 그 여러분의 그 금전운의 상징이 크게 그 번영을 이루게 되는 그런 숫자의 암시가 되니까요. 지폐는 우리가 그 자체로 돈부적이라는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럼 우리가 또 지폐를 어떤 마음으로 또 다뤄야 될지 그 답이 쉽게 나오는 거니까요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그 지갑 속에 들어있는 이 10,000원짜리 개수가 암시하는 이런 행운들 많이 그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